그거 다 한전에서 나와서 일일이 검사하잖아요. 얼마씩 나왔는지 이렇게 보는데, 이제 그것을 이제 그 자동으로 서로 이제 연결해 가지고 할 수 있게끔 하는 거, 뭐 그런 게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요, 그때 테마로. 근데 지금도 이제 그런 전력 계통, 그런 계통을 약간 지금 시장에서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타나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갔는데, 거래량 터져주면서 여기까지 올라갔는데, 올해 거의 최고치죠. 최고치 찍었고, 여기 오랜 박스 기간, 이런 박스 기간이죠. 길게 보면 여기까지 볼 수 있는데, 이 박스 기간을 완전히 돌파를 하면서 올라가 있고, 지난 2022년과 그리고 2021년도의 흐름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가격대까지 올라와 있어요.